좆됐는데요? 브리기테 빤스 보소. 기다려. 어! 아! <laughs> 씨발. 매트릭스랑 튕겨내긴 좀 아니지. 사실 솔저로 바꾸기 위한 발판. 솔발발. 안돼! 끝났다! 디바 베꼈다.
와, 아니 진짜.
아니 토르비욘 이 새끼 송하다랑. 아!
어.
싸게 싸게 가. 어? 야 이 메르시. 야 이년아! <laughs>
<laughs>
야 이 개새끼. 야 이 새끼. 야 이 개새끼. 빠들 제가 밀게요.
아, 카레가루 다 썼네.
솔저 같은 애들 없어 다행히. 트레이서나. 리퍼 홍? 야 이 개새끼야!
<laughs>
<laughs> 나가! 야, 우리끼리 물고 빨아야 돼! 서로 이래! 제발! 야 이 개새끼야 살려줬더니.
저 궁 쓰고 있어서.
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. 우리 뭐 궁 없냐? 우리 팀? 그렇지.
카메하메하다.
야야야 아나오리 시몬! 아유! 이겼다 이겼다.
나이스.
오케이. 이거야. 아야 아야. 아우 솔저 나왔네. 아! 아나오리 시몬! 아유 경기도 이모씨. 다 죽여!
Fucking aim tracking.
그렇지.
Nice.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 나 우산을 펼치는 거야. 차 빼 이 새끼들아.
와. 저희 좀 재능 있는데요, 힐러? 리장타워, 리장타워.
오케이.
리장타워.
아, 짜장면 시키신 분.
왔어, 찌글러트 피, 찌글러트 와트 피, 찌고노노 갈라 달라. 쇼도 바로 미노 시진핑 씨발 새끼.
어?
아, 또 어떤 찐따 새끼야. 어쭈 12? 니힐 안 줌.
아, 뭐야, 우리 수비구나? 아, 나 공격인 줄 알고 감정 표현 쓰고 있었어. 아, 씨발.
<laughs>
<laughs> 같이 가. 온다! 엎드려! 아니, 혜린씨. 위치 가다가 힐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주 모르는 건가. 어어어어어. 아, 혜린씨 또? 와우, 밀렸다, 밀렸다. 이야! 손이 개빨라져 버리는데? 거의 카카시 자부자 그건데?
<laughs> 아니, 파스 날려주는데도 한계가 있어요.
어? 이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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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! 초월로 리퍼 궁 막았잖아!
나이스.
이거야, 이거야! 반속이야, 반속이야. 혜린아, 더 이상 당, 어?
파스가 부족해요.
그냥 2등.
캐리.
이거야!
오, 뭐지? 버글는데 저. <laughs>
라마트라로 파츠 처음 먹어보. 왜 이게 왜 파츠인데?
<laughs>
밀린 거. 아, 이거 왜 파츠야!
아.
<laughs> 아니, 어?
<laughs> 아니 씨.
아니, 예?